1부터 12까지 정 12면체예요. 그래서 P하고 Q를 던져. 그럼 여기 12가지, 12가지. 144가지거든? 바닥에 닿는 면에 적힌 수를 A, B라고 하면 이것도 12가지, 12가지잖아. 이때 이걸 가지고 2차 방정식을 만들면은 이게 서로 다른 두 실근 또는 허근을 갖는다. 서로 다른 두 실근은 판별식이 0보다 클 때고 판별식이 0보다 작을 때지, 그치? 두 개를 따질래? 아니면 1 빼기 판별식이 얼마? 0일 확률을 빼줄래? <clears throat> 당연히 1로 가는 게 낫겠지, 그치? 자, 그럼 판별식 B가 a제곱 빼기 4b가 제로가 되니까 a제곱은 4b가 될 거야. 자, b에다가 1부터 넣어봐. b에다 1 넣으면 a 얼마 하면 되니? 2의 제곱, 그죠? 2 넣으면 제곱수 안 되지? 3 안 되죠? 4 넣으면 이것도 a 4 하면 돼, 그죠? 4의 제곱 하면 되는 거니까. 이렇게, 그지? 5 안 되고 6 안 되고 7 안 되고 8 안 되고 9 되네, 그죠? 6의 제곱으로. 이렇게 됐지? 10 안 되고 11, 12 안 돼요. 그죠? 몇 가지? 세 가지가 나와요. 따라서 1-144분의 3이니까, 그죠? 응. 1- 3, 4, 12, 3, 8, 24 이렇게 이게 되겠다. 그지? 그래서 분자분모 더하라고 했네. 답은 95가 되겠습니다.